굴착툰.
본 이야기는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.
아이고, 오늘은 좀 무리를 했나? 몸이 뻐근하네. 뭐야, 어디서 탄내가 나네? 헉, 뭐야, 저긴 초등학교 방향인데. 아직 아이들이 수업을 받고 있을 시간인데 제발 무슨 일이 없길.
댕겨, 댕겨! 안 돼. 단단히 잠겨 있어. 젠장.
비키세요. 제가 길을 열겠습니다.
와, 역시 굴착기 힘이 대단하구만. 자, 대원들, 전부 진입하자.
생각보다 화재가 크군. 큰일이다.
제발 살려주세요.
제발
제발 살려주세요.
자, 한 분씩 천천히 타세요.
본 이야기의 주인공 안주용 씨는 2016년 공사 현장에서 일을 하던 중 화재 현장을 목격하고 굴착기를 직접 끌고 가 화성 방교초등학교 정문에 개척하고 사다리가 무서워 탑승하지 못하는 어린이 20여 명을 구출해내는 활약을 하였습니다. 안주용 씨는 위험에 처한 아이들이 남의 자식 같지 않았다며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며 겸손해했습니다. 이후 LG 의인상을 수상하였습니다.